여기는 세찬피트니스 사직점입니다. 저쪽에 사직 야구장이 보이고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사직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남포점이랑 똑같이 세찬 대회 사진들을 이렇게 예쁘게 전시해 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샷은 이렇게 약간 카페 분위기가 나죠.
짜잔.
사직점 전체 내부입니다.
음, 운동화.
음, 사직점은 이렇게 입구 쪽에는 플레이트랑 wall ball, 덤벨 등등의 기타 소도구들이 있고 철봉이 앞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rowing 기계가 여덟 대 있고 트레드밀도 있죠. 그리고 바벨들. 어, 뒤쪽으로 가시면 ring muscle up 하는 공간이 있고 지에이치 sit-up이랑 박스들, 그리고 철봉이 뒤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크들 두 대가 있고요.
철봉이 이렇게
앞뒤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WOD 할 때, 어, 동선이 좀 편안하게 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에는 정수기랑 음료수 냉장고, 그리고 쓰레기통이 있고요. 어, 세찬 커스텀 티셔츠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쁜 노란색
벽을 따라가면 이렇게 수, 사물함을 지나서 여기는 여자 탈의실입니다.
사물함은
사물함은 충분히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입니다. 남녀 양쪽 다 샤워실 꼭지가 네 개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laughs> 아, 저는 이제 코치 그 저 박창현인데 어, 지금 이제 코치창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이제 지금 김씬디 씨와 이제 유튜브 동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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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몇 시 수업하세요?
어, 저는 두 시, 네 시, 여섯 시, 여덟 시, 열 시 어, 이렇게 다섯 타임을 수업하고 있고 거의 사직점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사직점의 장점에 대해서 세 가지 꼽아주세요.
그래서 언제 일단 제가 있고요.
네.
어, 확실히 장점은 가족 같은 분위기, 형들끼리 화기애애하고 서로 잘 지내고 진짜 가족도 있고 <laughs> 진짜 가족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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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진지해. 아, 네. 네, 네.
<laughs> 진짜 가족도 있고 어, 가족 할인도 가능하고.
가족 할인 가능하거든요. 네. 네, 네.
아, 일단 말 세찬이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세찬이다. 사실 그게 제일 크죠.
아.
갑작스럽게 인터뷰를 해도 이렇게 망가지지 않는 게 사실.
어, 놀라지 않는 거.
어, 전혀 놀라지 않는다는 거.
선생님, 근데 좀 얼굴이 부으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지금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제가
아, 뭘 드신 거죠?
아니요, 뭐, 먹은 건 아니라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잠깐 누워있다더니 부어가지고.
아, 아니에요. 콜라겐 약간 좀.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이게 밤이랑 다르거든요.
네.
<laughs>
이상, 이상한 애 왔다, 이상한 애.
약간 드실래요?
어, sweet했어, 방금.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저는 김태극이고 스물다섯 살, 백팔십에 팔십일 킬로그램고요.
<laughs> 네.